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떻게 생긴지 알죠? 호동호동.
뭔 일 있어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야, 야근이다. 네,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치료 진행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지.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갑니다. 시키면 해야죠.
어? 미니맵 안 보나요?
아포칼리스크 상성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압박이 느껴지는군.
광물이
이 망할 혼종을 처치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감염이 두 배면 힘도 두 배. 안 그래?
아, 이걸 못 보네요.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어떻게 생긴지 알죠? 호동호동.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발리우스가 절반 정도 준비되었다. 계속해라.
지원 대기 중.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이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
자나깨나 가스 조심. 동맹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 잘 지켜봐라.
않겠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고.
필요한 제작 재료가 모두 모였다. 협력해준 것에 감사한다. 사전 진단을 수행한다. 금방 끝날 거다.
네. 안 좋은 일. 후방 지원 대기 중. 에이, 깜짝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부속 건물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뫼비우스 특전대 같은 자들은 본 적이 없다. 우리가 놈들의 설비를 이렇게 박살냈는데 아직도 연구 결과를 되찾으려 하다니. 연구 지역을 가로질러 달리는 열차에서 놈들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한 놈도 살려두지 마라. 혼종 수용소를 식별했다. 발리우스가 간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알렉산더가 다시 태어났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수용소가 파괴되었다. 혼종의 공격을 집중해라.
열차는 파괴되어 스캔 결과 생존자가 확인되지 않아. 메비우스 놈들은 악행에 대한 죄값을 치르며 썩어갈 것이다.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 광물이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발리우스의 기계적 결함이 발생했다. 내가 없더라도 혼종을 제거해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진화 완료.
너의 아포칼립스가 준비됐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변이 완료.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마. 내 준비가 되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군주 어떻게 생긴지 알죠?
계속하세요. 뭔 일이?
앞서 발리우스가 상당히 성장했다. 가서 부품을 모아와라. 해냈구나, 사령관. 혼종의 위협이 제거되었다. 중간 지점을 통과했다. 발리우스가 완성되어 가고 있군.
창조적인 변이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아, 이걸 못 보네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네.
광물 대출은 변이 완료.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뭔 일 있어요?
그건 안 돼요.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어? 이걸 안 보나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예, 대장님.
아, 이걸 못 보네요. 그건 안 돼요.
놈들이 두 번째 열차를 보내고 있다. 공격하라. 자, 잘 봐라. 부품이 모여 출격 준비가 끝났다. 발리우스를 출격시키기 위한 최종 준비에 돌입했다. 조만간 전장에서 만나자. 어서 저 열차에 대한 공격을 시작하라.
이제 알렉산더가 내 명령을 따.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창조적인 변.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변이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여기는 데이비스 장군이다. 발리우스가 목표를 향해 가고 있다. 반란군 녀석들이 모두 저런 운명을 맞이하면 좋겠.
아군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창조적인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고.
동맹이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수용소를 파괴했다. 혼종 목표 확인.
모두 다 굴복하리라.
변이 완료.
예, 예, 대장.
변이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계속하세요.
부속 건물 완료.
적병력 적병력 필요함.
승리에는 대가가 따른다, 사령관. 발리우스를 손봐야 하겠다. 전투가 힘들었던 탓에 발리우스의 부품이 필요하다.
창조적인 변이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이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발리우스의 부품을 절반 정도 모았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일만 시킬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저들
아주 효과적으로 작전을 수행하는군. 이제 부품이 다 모였다. 전투 시스템이 가동되었다. 안전검사가 아직 진행 중이니 조금만 기다려라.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있나요? 에너지 up하고 파워 up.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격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
곤종의 수용소로 접근하겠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마음대로 하세요. 시키면 해야죠.
보급품이 꽉 찼습니다.
예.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수용소가 붕괴됐다. 몬종을 향해 사격 개시!
동맹이 공격받는데요.
우린 좋은 팀이다. 독특하긴 하지만 어쨌든 좋은 팀이지.
시작!